계속 영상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4장 소방활동입니다. 역시 소방기본법에 있는 순서대로 구성되어 있는 얘기입니다. 소방활동, 소방지원활동, 생활안전활동을 이제 얘기하는데요. 이것도 들어보면 뭐 별건 아니지만 법에 명시가 되어 있고 안 되어 있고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55쪽입니다. 자, 뭐 소방청장 쭉 해서요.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현장에 신속하게 출동한다. 그리고 인명구조 구급에 필요한 활동을 하도록 해야 된다요. 이게 바로 소방활동입니다. 뭐 그럴 일이 극히 드문데요. 소방관이 출동했는데 뭐 <coughs> 소방관이 불 끄려는 것을 이렇게 막으려고 하거나 방해하는 경우는 제가 현재까지 태어나서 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절대 뭐 안 되는 거고요. 그거는 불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지난 주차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내 앞에 있는 불씨가 내 뒤로 가서 옮겨 붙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막는 그 소방활동을 방해한다는 거는 상식적으로는 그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밑에 55쪽에 이제 아래에서 두 번째 줄이요. 재량행위가 아닌 반드시 해야 하는 기속행위. 자, 이것도 나중에 또 이 단어만 골라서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이건 재량행위. 할 수 있다. Can, 영어에 따른 I can do it. 할 수 있다예요. 자, 그런데 할 수 있다라는 뜻은, 법률에서 할 수 있다라는 뜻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재량행위. 이건 원래 이렇게 설명하면 안 돼요. 제가 나중에 따로 또 이 단어 빼서 따로 설명드릴게요. 기속행위, 머스트요. 반드시, 너는 반드시 싫어도 해야 돼요. 기속행위. 이건 기속행위죠. 소방활동은 기속행위죠. 소방관이 해야 될 임무. 여러분, 이 임무가 딱 정해져 있는, 특히 우리가 알기 쉽게 설명하면 제복을 입고 근무하는 사람은 일단 제복을 입었을 때 근무 시간에는 기속행위예요. 도둑을 잡아라. 기속행위예요. 자, 응급환자를 이송해라. 기속행위예요. 그 다음에 자, 재소자, 뭐 구치소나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재소자를 관리해라. 기속행위예요. 특히 여러분은 기속행위를 한번 겪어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군인일 경우에, 자, 그것이 뭐 징병제 군인이든 직업 선택을 했던 직업 군인이든 간에 상관없이 군복을 입고 있으면 기속행위예요. 경계, 밤에 잘 때 동료를 위해서 경계, 불침번이라고 얘기하죠. 기속행위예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휴전선에서 근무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기속행위입니다. 함정, 배를 타고 근무하시는 분들 기속행위. 전투기를 조종한다? 기속행위. 레이더를 보고 있다? 기속행위예요. 다 기속행위예요. 그거는.
뭐 너무 많아요. 이렇게 따지면 너무 많기 때문에 재량행위와 기속행위란 단어는 나중에 행정법 설명할 때 몰아서 설명을 드릴게요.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56쪽에 위에 네모칸에 보면 3번에 이런 게 있어요. 집회, 공연 등 각종 행사 시 사고에 대비한 근접대기 활동 등 이런 거 해야 돼요. 집회. 자, 제가 어렸을 때요. 1992년인가 3년인가 그 외국에서 엄청난 그룹이 그 아주 잘생긴 그룹이 와요, 우리나라에. 이 얘기하면 또 여러분들 세대 차이 난다고 할 텐데 New Kids on the Block 어마어마한 그 또 사람들이 와요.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압사, 사람이 깔려 죽는다는 표현을, 이게 굉장히 불편한 얘기인데 압사의 개념이 생생하게 더 보도가 돼요. 당시에 인터넷 없었고 케이블 방송 없었고 뭐 넷플릭스 이런 거 없었습니다. 그냥 KBS, 뭐 MBC, EBS 이런 거 있었을 때 생생하게 그게 드러나요. 사람이 밀고 밀쳐서 깔려서 다치고 죽는 경우가요. 그 이후로 소방관 그런 엄청난 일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항상 구급차가 한 대 이상 거기 이렇게 주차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공연, 뭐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공연의 무대가 무너지는 경우도 있어요. 당연히 있어야 돼요. 그런 경우는요. 여러분이 콘서트 좋아하시면은 콘서트장에 가실 때 이 딱 콘서트장 바깥에 구급차가 있는지 없는지 보세요. 100% 있습니다. 있어야만 해요. 그거는. 자, 이런 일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56쪽에 아래에서 네 번째 줄이요. 생활안전 활동이다. 자, 뭐 위험 제거 활동, 소방대를 출동시킨다. 방해해서는 안 된다. 너무 뻔한 얘기 아니에요? 생활안전 활동이요? 근데 이게 이 57쪽에 위에서 그 네모칸, 위에 네모칸을 보면은 붕괴, 낙하, 이게 떨어지는 우려가 있는 고드름, 나무 등은 제거해야 돼요. 나무를 제거하는 거는 보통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이렇게 전기톱 가지고 가로수 같은 거 제거를 해요. 간벌. 이 나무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 좀 나무까지 쳐준다는 간벌합니다. 해야죠. 여러분 만약에 가로수 이렇게 태풍 같은 가로수 이렇게 넘어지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그 밑에 사람 있으면 큰일 나요. 그리고 고드름이요. 이게 웃을 수 있어요. 에이, 뭐 고드름이 뭐 사람을 죽입니다.
고드름이 이렇게 길잖아요. 이게 근데 3층 높이에서만 떨어지 만약에 사람 머리 같은 거 맞으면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일이 벌어집니다. 큰일 나요. 그리고 공사 현장에서 이 요만한 못이라든가 볼트 너트 같은 거 한 10층에서 떨어지잖아요. 만약에 사람 맞으면 즉사합니다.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생활안전활동은 중요합니다. 그 다음 벌. 이 벌을 또 벌집을 건드려 가지고 엄청난 또 곤란을 겪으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 다음 등산하다가 등산로가 아닌 지역으로 가시는 분들이 꼭 뭔가를 밟아요. 그게 뱀이에요. 보통 뱀이 사람 근처에 안 와요. 뱀이 또 좀 조용한 동물이거든요. 이 시끄럽고 막 사람들 막 떠들고 웃으면 뱀이 잘 안 가요. 그런데 등산로로 벗어난 그 정해지지 않은 등산로를 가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뭘 밟았는데 뱀이 먼저 공격을 하는 것보다는 사람이 모르고 밟아서 화가 나서 공격을 하는 경우예요. 이게 해야죠. 그 다음에 끼임 같은 거. 이게 가끔 애기들이, 이 유치원 다니는 좀 애들이 이 맨홀 같은 데 빠지는 사고가 예전에는 있었어요. 이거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맨홀 빠지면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단전. 가끔 뭐 어떤 전선 이상으로 단전이 됐을 경우에 이제 소방관들이 출동을 해서 이 사람을 좀 안심시켜야 되는 활동들이 있습니다. 그 밖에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활동은 너무 많아요. 멧돼지가 출현했습니다. 저희 동네 가끔 있을 수가 있고, 자, 들개. 개가 이제 주인 없는 개가 이제 가끔 배가 고파서 사람들이 도시락 까먹는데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생활 안전 활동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57쪽에 자, 뭐 그럴 일은 없지만 읽어는 드릴게요. 그리고 라고 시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57쪽 중간이요. 소방공무원이 소방활동을 하다가 다른 사람을 죽거나 다치게 하는 경우에 불가피하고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을 때에는 그 정상을 참작해서 형사책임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 이 항목은 굉장히 중요해요. 소방활동을 하다가 다른 사람을 불가피하게 고의가 아니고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소방관이 약간만 주의를 기울였으면 사고가 안 났을 텐데 뭐 그런 정도의 이게 중과실이라고 합니다. 중과실이 아니면 그 정상을 참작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조항이 없다 그러면 소방관이 활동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활동을 좀 해서 좀 뭔가를 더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형사책임의 감경 줄여주는 거, 그 다음에 면제에 대한 항목이 있는 겁니다. 이런 항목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커요. 공무원이 됐을 경우는요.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갑니다. 59쪽에 이런 게 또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교육은 소방교육 훈련이니까 교육 얘기 나오죠. 59쪽 맨 위에 줄입니다. 교육은 인간의 행동 변화를 추구한다. 교육 철학 중에서 도덕교육에 관해 업적을 남긴 피터스라는 학자가 있죠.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 교육학은 역사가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제가 할 수가 있죠. 교육은 의도, 목적이 있어야 되고, 목적에 따라서 어떻게 교육을 시켜, 계획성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가치지향성, 일반적으로 도덕적이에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해요? 소방행정법을 의도적으로 가르치고 있고, 계획, 매주마다 동영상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고, 가치지향성. 여러분 소방관이 돼야 될 사람들도 있고, 소방에 관심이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다른 목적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불을, 자, 여러분, 자, 불을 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절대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가치지향, 불 조심하십시오. 사소한 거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요. 가치지향이죠. 자, 계속 읽어드립니다. 그래서 59쪽에 위에서 네 번째 줄, 교육은 뭐의 변화, 뭐의 변화, 뭐의 특성도 있는데 훈련은 다르다. 훈련은 특수한 기술의 연마, 기계적 반복 연습, 가치 중립적 특성이 있다 라고 합니다. 자, 훈련은 기술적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서 만약 군생활 하신 분이라면 총을 다뤄보셨을 거고, 나름대로 기초군사훈련을 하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여학생들까지 포함해서 운동, 어떤 태권도라든가 합기도 운동을 하셨던 분이라면 그게 기술이죠. 동작 기술이라고 그러죠. 자, 그리고 나는 운동도 아니고 군대도 관련이 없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컴퓨터 기술, 반복 연습이에요. 내가 좀 더 빨리 신속 정확하게 하려면 반복해야 돼요. 이게 반복 기술이고, 그다음에 가치 중립성. 자, 훈련을 배워야 되는 이유를 구구절절하게 설명하잖아요. 보통은. 자, 이 동작 따라해보세요. 이거 따라해보세요. 요거 그대로 해보세요. 자, 똑같이 해보세요. 최대한 비슷하게 해보세요. 흉내 내보세요. 가치 중립적이에요. 훈련의 과정 그거 자체만 봤을 때는 가치 중립적이에요. 여러분은 이걸 외워야 되고요. 언제부터 이 역사가 어떻게 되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나중에 얘기해요. 그래서 보통 교육과 훈련은 같이 가요. 그래서 교육, 이론 교육이죠. 일반적으로. 자, 우리는 이걸 배워야 되는 목적, 소방관은 이래야 되고요. 역사가 이렇고요. 이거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이고, 이거는 왜 배워야 되는지 교육이에요. 자, 이제 교육 배웠으니까, 교육 들으셨으니까 자, 실습하겠습니다. 훈련이에요. 자, 훈련 동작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불을 끄는 훈련, 물로 끌 거냐, 아니면 다른 것으로 끌 거냐. 아니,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그렇게. 소방관은 그리고 훈련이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은 사람을 대하는 훈련이라기보다는 이게 불이라는 굉장히 유연한 그 존재를 대해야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사람은 상대가 없으면, 사람을 대하는 것은 사람, 내가 아닌 상대방이 없으면 문제가 안 생겨요. 보통. 아니, 친구들끼리 난 저 친구가 너무 싫어. 근데 눈에서 안 보이고 귀에 들리지 않으면 안 싸워요. 싸울 일이 없어요. 내가 그리고 감정 상할 일이 없어요. 근데 불은 착한 사람만 죽이는, 뭐 착한 사람만 죽이고 나쁜 사람만 죽이고, 이게 선택적인 개념이 아니잖아요. 굉장히 유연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불이라는 게 만약 이런 거죠. 나는 쟤만 골라서 태울게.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존재를 상대로 훈련을 한다는 게 굉장히 경우의 수도 많고, 좀 약간만 잘못하면 즉시 내가 다치거나 죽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훈련이 독해요. 제가 이런 표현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이 소방관 훈련이 독한 훈련이에요. 왜냐? 내가 약간만 잘못하면 내가 다치거나 죽어요. 그리고 빨리 판단해야 돼요. 불은 기다려주지 않죠. 야, 소방관이 올 때까지 좀 더 타고 소방관이 오면 덜 탈까 봐 불이 자기가 생각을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려워요. 이 소방교육과 훈련은 좀 독하다, 어렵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